아, 자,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270일 다 와가네요, 또. 아, 지금 270을 제가 11월 12일 날 찍었나? 그렇게 됐는데, 지금 12월 8일이니까 약 한 달 정도? 한 달 살짝 안 돼서 찍었네요. 270을. 271일 이제 곧, 지금 99.97이에요. 99.97. 그래서 0.03%만 올리면 레벨업인데, 이게 지금 제가 사냥터도 좀 동일하고, 게다가 경험치 쿠폰이나 뭐 각종 버프도 지금 뭐 1.5배 쿠폰 정도로밖에 못 써가지고 <clears throat> 물론 MVP 경쿠도 지금 받고 있긴 한데 2배 쿠폰이 많이 없어서 좀 많이 힘들어요. 역시나 저는 공파4에 있습니다. 공파4에 떠나지 않고 계속 여기 있죠. 제가 이제 앞으로도 떠날 생각은 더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게 20레벨 차이까지는 이게 경험치 감소가 크게 안 받아가지고 매수 획득량도 그렇고 그래서 274까지는 여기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 여기 너무 편해가지고. 편한 걸 어떡하겠습니까? 어떡하겠습니까? 그래서 자석펫도 없는데 그래서 그냥 이왕 있는 김에 여기서 계속 있는 게 여기서 나을 것 같아요. 그냥. 네. 프리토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제발. 오, 끝! 오! <laughs> 끝까지 갔네요, 프리토. 99.99까지 왔고요. 아, 좋습니다. 가뜩이나 버닝도 지금 높은 데 와가지고 지금 오늘따라 경험치 잘 벌리네요. 아, 손이 꼬였어, 손이. 너무 힘들어가지고. 오, 저 100% 왔죠? 자, 271? 제발, 제발. 여러분 보이십니까? 경험치를 6조를 모았습니다. 6조. 6조의 경험치. 6조 5천이죠. 6조 4천. 아, 이제 4레벨 남았네요. 4레벨. 거의 다 왔다. 터져주나요? 제발. 잡으면, 와, 왔습니다. 와, 271. 28일 만에 왔습니다. 28일 만에. 정말 힘들었네요, 진짜. 다시는 못할 것 같습니다, 진짜. 아, 진짜 한 며칠은 쉬다 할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엔.
이게 사냥을 하면 1제획이 많이 벌어봤자 1.5% 그 정도밖에 안 나와가지고 사냥의 시간은 상관없는데 이게 심이 들어서 문제예요. 심이. 일단 271일 일단 왔네요. 일단 저는 일단 영상은 끄지만 일단 남은 4분 사냥 남은 거 전 마저 사냥하고 끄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272대 한번 더 보시죠. 일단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일단 또 봬요.